22번 문제. 쉴카や야え가が가人によって異なるので自分にとっての常識は他人にとっての非常識でまま가로열고 여기에서 동사 n1 레벨의 동사 이자죠 다를 이해서 고도나루 다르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동의어는 다르다라는 뜻은 초급부터 많이 싸오죠 많이 사용하는데 지가우가 있죠 지가우 다르다 고또 나루 이거는 뭐 성질 내용 이런 것들이 다르다 라고 어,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습관이나 생각 강가에 같아 하면 생각하는 방법 인데 여기서는 생각이라고 해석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습관이나 강가에 같아 생각은 히토니 요떼 뭐 뭐니 요때 해서, 뭐뭐의 n2 레벨이죠. 뭐뭐에 따라서, n2 문법이죠. 사람에 따라서, 고도나루 노대, 다르기 때문에, 노데는 원인 이유를 나타내는데, 뒷문장에는 문장, 현실에 있는, 현실에 있었던 상황이나 행동이 온다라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지분이 도때, 자, 뭐뭐니 도때도 뭐에있어서 라는 뜻입니다. 몸만이 있어서. 이두 가지는 n2 문법이 되겠습니다. 지분이 돋대노 자신의 있어서의 자기 자신의 있어서의 상식은 조우식이와 상식은 타인이 돋대노 다른 사람에 있어서의 비상식으로 비상식으로 나이 토모 각이라나이 일지도 모른다. 뭐머 나이 토모 각이라나이 자, 뭐뭐 나이토모 가기라나이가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뭐 일지도 모른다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뭐뭐 일지도 모른다. 그래서 나에게 있어서의 상식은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의 다른 사람에게 있어서의 비상식 일지도 모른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나이토모 히조시키데 나이토모 가길라아 나이를 한 문장으로 외워두시고 일본 어표 문형 264번째에서 참고해주시기 바랍니다. 카야타가히によって나노데지분와타닌 나이 모